할렐루야. 우리 오늘 여호와의 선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00편은 감사의 시입니다. 예배자들이 감사제사 예물을 가지고 성전문과 뜰을 통과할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성전의 주변에 모인 백성들을 소집하고 예배자들이 예배에 참여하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을 선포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지은 시가 시편 100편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 자세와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억지로나 인색함이 아닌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예배하며 찬양했습니다. 1절에 보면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라고 명령합니다. 즐거운 찬송을 부른다 라고 하는 말은 이 구약시대 때 두 가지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그 감격할 때 큰 소리로 외치는 그 음성이 바로 즐거운 찬송을 부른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전쟁의 승리를 통해서 큰 함성과 감격이 어우러져 부르는 소리가 바로 즐거운 찬송을 부른다라는 이 명령의 의미입니다. 우리도 일제 압제했을 때 우리가 광복을 맞이했잖아요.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대한독립 만세 했잖아요. 그때 집에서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한 사람 누가 있어요? 그죠? 대한독립 만세 그러잖아요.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연세 드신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 계시는데 이분들은 일제시대 때를 지나오셨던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감격이 크겠어요. 대한독립 만세! 이때 외쳤던 이런 이 큰 소리, 이런 감격이 담겨있는 말이 오늘 즐거운 찬송으로 여호와를 부를지어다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왕이 행차할 때 왕 앞에 서서 물러가라, 왕이 행차하신다 라고 했던 이 말, 이 의미가 바로 오늘 즐거운 찬송을 부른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위엄과 또 왕의 권위 앞에 우리가 엄숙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바로 이런 상황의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격과 엄숙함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키시고 돌보시며 함께 하시는 은혜와 찬양, 이것이 동시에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의 능력과 위엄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양처럼 지키고 보호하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불어넣으셨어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이 되었습니다. 근데 사람이 죄가 있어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런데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우리가 살아있는 영, 생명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르시는 양이다라고 표현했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양처럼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시편 100편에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함을 가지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런 감사를 기억하는 날이 오늘 추수감사주일 초막절 또는 수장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가지의 절기를 지켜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첫 번째는 유월절입니다. 두 번째는 칠칠절 맥추감사주일이죠. 또 오늘 마지막 초막절, 수장절 또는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맸어요. 그때 어디에서 살았습니까? 초막을 짓고 텐트를 치고 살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곳에서 농사를 짓는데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함께 하셨어요. 그 은혜가 감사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오늘 초막절, 수장절 또는 추수감사절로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그 감사함을 가지고 이제 추수한 곡물을 7일 동안 저장합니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장막절이라고도 이야기하죠. 오늘날 교회는 이 초막절을 추수감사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절기를 지키는 이 백성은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봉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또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정성껏 드리는 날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받은 은혜를 형식적으로 지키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감사하며 드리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물을 준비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진정한 왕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진정한 주님을 인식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표현하는 거야. 우리의 마음을, 사랑을, 물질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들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절기 헌금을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을 가지고 우리가 물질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형식과 습관으로 우리가 드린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추수감사 주일에 절기 헌금을 하는 건 제가 서산교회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보통 제가 부교역자로 있을 때 추수감사 주일, 뭐 맥추감사 주일, 뭐 성탄절 이렇게 하면 뭐 5만 원, 10만 원 이렇게 보통 헌금하시잖아요. 저도 이제 그렇게 헌금을 했는데 서산교회 와 보니까 추수감사 헌금은 차원이 달랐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추수감사 주일에 헌금을 합니까? 또 추수감사주일 앞두고 한 주간 특별 새벽기도를 합니다. 그때 이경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도 또 주변에 있는 분들을 통해서도 제가 간증을 들었어요. 간증을. 한 40년 전인 것 같아요. 지금으로부터 한 40년 전에 서산교회 박광훈 원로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으로 사역할 때 한 교회 권사님 계셨어요. 서산교회 권사님 계셨는데 그 권사님이 형편이 넉넉하지 않으셨어요. 시장에서 좌판을 깔고 야채를 팔고 채소를 팔고 때로는 생선을 팔고 그렇게 좌판으로 깔면서 이렇게 파시는 분이셨어요. 근데 40년 전, 그 당시에 40년 전 이렇게 그렇게 장사해서 번 돈을 계속 모으셨어요. 1년 동안 추수감사 주일에 헌금하려고. 이렇게라도 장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얼마나 순수하십니까? 적은 돈도 아닌데. 근데 그 예물을 드리는 순간 이제 박광훈 목사님께서 이 간증에 대해서 선포를 하시는데 순간 서산교회 성령의 충만함이 확 임한 거예요. 할렐루야. 확 임한 거예요. 근데 그 간증을 들었어요. 근데 이제 간증은 제가 들었지만 제가 40년 전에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40년 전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것도 아니잖아요. 이 정도 되면 약간 웃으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저도 부담이 되는 거예요. 저는 부목사인데 이렇게 막 중고등 학생들도 막 이렇게 헌금을 많이 많이 하는데, 나는 부목사인데 나는 40년 전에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체면으로 헌금을 했어요. 솔직한 심정입니다. <laughs> 체면을 따라 헌금한 거예요. 그런데 부목사인데 안 할 수 있나? 부교역자인데. 그래서 체면을 따라서 100만 원 헌금했어요. 보통 100만 원씩 하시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사례비가 90만 원인가 100만 원이었는데 이제 한 달 사례비를 다 드린 거죠. 그래도 이제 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지, 뭐 그런 막 믿음이 있지는 않았어요. 뭐 때문에 했다고요? <laughs> 체면 때문에 한 거예요. 근데 한 달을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먹이시고 살리시더라고요. 그 다음 해는 제가 체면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제가 서산 성결교회에서 있을 때 간증으로 설교를 했어요. 그러니까 박광훈 원로 목사님께서 집회 가실 때마다 제 얘기 하시더라고요.
서산교회 한경 목사 있었는데 체면 때문에 헌금했다고 막 이렇게 <laughs> 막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좀 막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1년 후에 믿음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저도 헌금 훈련하는 겁니다. 목회자도 훈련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건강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헌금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1년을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우리도 추수감사 예물을 정성껏 계속 준비했어요. 그래서 우리 어제 밤에 우리 아내에게 어떻게 헌금 준비됐냐고 물어봤더니 목사님께서 강대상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거룩한 삥땅이라고 이야기해서 제가 계속 열심히 헌금을 모았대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300만 원 헌금을 드립니다. 이제 또 뭐 한 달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죠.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이제 긴 시간을 오늘 동안 제가 체면을 따지면 이제 헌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지키셔서 하나님 나라 상급으로 갚아주십니다. 우리 때 그 상급을 못 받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녀 때 축복의 복으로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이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 드리는 훈련을 합니다. 우리 아들 한건 선생님도 이렇게 헌금을 잘해요. 그래서 일부 때도 말씀드렸지만 얼마 전에 이렇게 또 헌금 장학금을 받게 돼서 또 헌금을 하는 거예요. 근데 헌금하면서 추수감사헌금도 제가 따로 하라고 이야기했어요. 또 따로 준비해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본인이 목회하면서 이제 정말 목회를 돕는 사람, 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하나님의 도우심이 목회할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거예요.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죠. 여러분, 제가 헌금을 많이 하라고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체면을 따라 헌금 드리란 이야기 아닙니다. 우리의 몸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어요. 그 전에 어디에 살았습니까? 이집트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때 같이 출애굽했던 그 감격을 가지고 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끝까지 불순종해서 갈렙과 여호수아 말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런데 갈렙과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2세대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지금 농사를 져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에요. 얼마나 감격이 있습니까? 얼마나 은혜가 있습니까? 그 감격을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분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수장절, 초막절, 요즘으로 말하면 추수감사절이 된 것입니다. 최근에 이 현대 추수감사절의 기원은 영국에 있던 퓨리탄들, 청교도들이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싶다, 하나님만 예배하고 싶다. 그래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 신대륙에 갑니다. 그곳에서 죽을 고비를 넘기며 미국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도착해서 그들이 살 집을 먼저 짓지 않고 교회를 먼저 지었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 농사져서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 주일로 드렸죠. 이게 바로 Thanksgiving Day가 된 겁니다. 수장절, 초막절이 현대 추수감사 주일로 우리가 이제 드리게 됐습니다. 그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종교의 자유, 신앙의 자유를 따라서 왔잖아요. <clears throat> 오는 가운데 가족을 잃고 또 자녀들을 잃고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처음 드렸던 추수감사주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지켜주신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감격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과 기쁨으로 담아 추수감사 예배로 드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드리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과 헌신을 드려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께 찾으시는 예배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을 믿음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또 시편 118편 1절에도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셔서 어떠한 연약함과 죄도 없으신 완벽한 분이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언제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까? 따라서 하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의 일상의 모든 삶 전부를 하나님의 선하심 가운데 우리는 움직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있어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고 돌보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5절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때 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믿음을 가지고 살 때도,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며 죄 지을 때에도 이 모든 걸 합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이죠. 그때 이 선을 이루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회개할 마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순종할 수 있는 마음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깨닫게 된 사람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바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찬양은요, 찬양의 열매를 낳아서 우리를 예배자로 세웁니다. 감사는 또 다른 감사의 마중물의 역할을 하게 돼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합니다. 쉽게 말해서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형통케 하는 하나님의 복으로 함께 하십니다. 이게 감사하는 사람의 열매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축복을 날마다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감사와 찬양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감사가 하나님을 향한 내면적 반응이라고 하면 찬양은 외적인 반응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처럼 신앙도 내면과 믿음의 형식의 조화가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없는 구원은 공허함만 남는 것이죠. 그래서 내용이 없는 형식적인 신앙은 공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형식만 남게 되어 신앙이 정체성을 가지고 있을 때 흔들리게 돼요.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려요. 위기를 만날 때마다, 세상의 가치관에 빠질 때마다, 어떤 이익관계를 가지고 하나님과 세상을 결정할 때마다 흔들리게 됩니다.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 가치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00편을 기록한 시인의 간절한 신앙의 고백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 본질이 고귀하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정성스러운 믿음의 형식도 준비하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믿음의 형식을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아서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믿음의 형식에 신앙의 내용을 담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신앙의 내용이 있다면 그 형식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헌신의 표시예요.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우리의 몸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형식을 소홀히 하면 자칫 타성에 젖어서 예배를, 신앙생활을 자기의 기준대로 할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의 기준대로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오늘 이런 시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기준, 믿음의 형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고 기도하고 예물을 드리는 형식들, 이런 형식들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시편 100편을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열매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한 사람은 또 다른 축복을 경험해요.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걸쳐서 누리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대로라고 하는 말은 모든 세대에 이르기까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시간적인 다음 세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실하게 다음 세대에게도 약속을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높이시는 그 은혜가 담겨있는 말이 바로 대대로라고 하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의 후손들을 천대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대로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요셉을 지키셨어요. 그리고 인도하셨습니다. 자, 우리 교회 여수성결교회 33년 목회하셨던 원로 목사님의 하나님, 또 우리 장로님들의 하나님, 우리 권사님들의 하나님, 우리 집사님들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손들과 다음 세대를 대대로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호하시고 높이실 것입니다. 오늘 이 5절의 고백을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었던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 그치지 않고 이렇게 다음 세대 학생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의 젊은 부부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 세대 이 귀한 분들이 이제 우리처럼 중년의 나이가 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중심에 섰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것인가. 그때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본이 되고 믿음의 롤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교회를 이렇게 섬겼지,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교회를 이렇게 섬겼지, 또 그분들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헌신하셨지, 우리도 그렇게 따라가야지. 이것이 바로 대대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은혜가 추수감사 주일에 저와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